벌써 배불러? 네, 벌써 배불러. 조금 먹고 배불러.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것은 호텔입니다. 어제 들어왔고요. 사실 어제 행사 진행은 전부 마무리가 잘 됐고요. 어, 우리 다른 매니저분님 분들이 신랑을 모시고 어, 한국에 무사히 잘 입성했다고 연락받았습니다. 찰리킴은요, 어, 오늘 하루 쉬고요. 내일 저녁 늦게 한국으로 저 입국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막내딸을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 네, 막내딸과 함께 어, 호치민시 요 근교에 가서 가고 싶은 곳을 한번 어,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핫한 곳이죠. 뭐 부이비엔 거리라는 겁니다. 아, 쉽게 말하면 외국인 거리입니다. 이 거리가 굉장히 핫합니다. 어제 한 시까지 잠을 못 잔 것 같아요. 호텔을 잘못 잡아가지고 굉장히 핫합니다. 지금 한번 내려가서요. 아침 식사도 좀 할 겸 어, 딸하고 같이 한번 좀 구경 좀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막내딸 많이 컸죠? 네, 이렇습니다. 네, 거리는 이렇습니다. 어, 지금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후끈후끈합니다. 어, 저는 이제 요 근처 좀 다니면서 좀 만나는 집을 좀 찾아가 보려 했더니 여기 막내딸이 덥다고 <laughs> 별로 안, 걸, 안 걸어 다니네요. 그래서 그냥 호텔 바로 밑에 그 건물 있는 호텔 바로 일 층에서 그냥 식사하고 그냥 좀 앉았다가 커피숍 갔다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밤에는 정말 휘황찬란합니다. 시끄럽고 정신없고 또 재밌고요. 또 젊은 외국인들, 그 다음에 배낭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정말 덥네요. 어디 다니지가 못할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아침 겸 점심 식사가 났는데요. 저는 이제 아메리카식으로 어, 햄버거 하나 주문했고요. 우리 막내딸은 이 안에 보니까 튀긴 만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야채, 안에 보니까 면 종류도 있는 것 같고요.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맛이 보니까요. 여기 보니까 계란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어, 밋밋해가지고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더 맛있는 걸 먹으려 했었는데 너무 더워서 그냥 요 근처에서 먹, 그냥 먹기로 했는데요. 그냥 그냥 먹을만 합니다.
Đi no.
I didn't know.
배, 벌써 배불러? 네, 벌써 배불러. 조금 먹고 배불러. 나 출발해 볼까요? 출발!
출발.
호텔에 있다가 너무 심심해서요. 혼자 나왔습니다. 예, 저희 막내딸은 <laughs> 확실히 어, 낮에 움직이기가 좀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나와서 맥주 한잔 마시고 그냥 좀 쉬었다 갈 예정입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테이블에 사람들이 앉아 있고요. 잠깐만. 어, 제가 있는 곳은요, 어, 요, 요쪽인데, 그 유튜브나 이렇게 보시면 항상 그 사거리 코너에 있는 곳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맥주 가격하고 튀김 가격이 비슷합니다. 왜냐면 자리값이겠죠. 여기도 뭐 장사해야 되니까 자리값은 걸, <laughs> 자리값은 걸 알고 그냥 좀 앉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우기철이라 비가 많이 오네요. 어, 제가 시킨 겁니다. 네. 어, 정말 비가 많이 와요. 확실히 우기철 같습니다. 정말 장대비 같은 비가 오는데, 와, 어마어마한 소리도 크게 나옵니다. 이제 비가 그치고 나니까 사람이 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 찰리킴도 여기서 거의 한 두 시간 정도 있었어요. <laughs> 지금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또 밤에 거리가 또 움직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한국 사람입니다.
브이비엔 밤거리입니다. 저녁 한 일곱 시 정도 되니까요. 드디어 불빛도 그렇고 사람도 하나, 두 명 이렇게 모이는 것 같아요. 여기 서 있는 택시들은요, 다 가짜, 가짜 택시입니다. 이런 거 탔다가는 큰 본병을 당하니까요, 정말 조심하게 타셔야 돼요. 택시는 가급적이면은 여기에 요래의 싼심이라고 이번에 새로 된 택시고요. 요런 거, 요런 거는 뭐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 번호가 애매한 거 있습니다. 회사 이름이 없거나 요런 흰 택시 같은 거는 안 되고요. 비나선이나 마이린 요런 택시가 또 안전합니다. 저희는 택시를 탔습니다. 택시 타고 어디 가는 거예요? 어, 혜린 지금 어디가?
민컴.
빈콤아. <laughs> 저희 지금 빈콤을 갑니다. 빈콤에는요, 어, 쇼핑센터예요. 여러 가지 먹거리도 있고 뭐 즐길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또 볼거리라는 거 뭐 쇼핑밖에 없죠. <laughs> 거기 가서 좀 시간 좀 때우려고 오려고 합니다. 베트남이 지금 우기철이라 비가 좀 많이 와요. 차도 좀 많이 밀리는 것 같고요. 음, 우리 빈콤 오네요.
아무래도 한참 때라 당연히 옷 쪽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와우, 모자 이쁘다. 음, 여기 킹 바베큐라고요. 음, 한국식, 어, 한국식 저기 비비큐입니다. 여기서 저녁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한국식 비비큐입니다. 어,
깻잎.
음, 깻잎. 한국 식당에서 그런지 여기 김치찌개도 나오네요. 맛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볶음밥에 김치. 네, 저희는 식사 끝나고 어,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Nó hơi kiểu nó hơi bị hư, nó hơi kiểu ờ, nồng, nó hơi lãng mạn một chút, kiểu nó romantic.
자, 이제는 식사도 했고 쇼핑도 했고 호텔로 돌아가야겠습니다. 네. <laughs> 오케이.
Giờ đề thám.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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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지금 이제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막내딸이 공항까지 또 이렇게 데려다 준다고 해서요. 이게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공항 가면은요, 내리지 않고 바로 고향으로 갈 겁니다. 네, 인사해요. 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